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밖에 있는 거, 아니 밖에 있는 거랬는데 요거 하나짜리 뭐였냐? 미스터리 서클을 어떻게 깨기는 깼고, 이번엔 요거 남은 것들 해보면 되겠지. 뭐냐 이번엔? Dungeon cave, 동굴? 또 부끄부끄가 보이는데 뭐 가보면 알겠지. 유령선의 주술사를 물리쳐라. 에이, 유령선 정말 좋아하네. 일단 문을 열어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키노피오들도 보이고. 여기 버섯을 먹고 싶은데. 올라가게 해줘. 그렇지. 시작부터 먹게 하는 걸 봐선 또 몇 번 죽을 위험이 있나? 바캉스가 아니라 조사 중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아이고, 얘를 어떻게 잡아야 돼? 과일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조사에 열중했구만. 물도 보이고 저 밑에 뭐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껍데기도 저기 있네. 일단 열어보자 저거. 어디 저기 불을 붙여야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요거는 뭐 하는 구멍이고 뭘 마음껏 다 이거? 응? 이게 뭔데? 아, 못 먹었다. 불편하네 또 이거. 아, 이거 봐라. 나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아까 상자 열라고. 일단 요거는 타서 날아가는 거는 저 중간에 떠있는 별을 먹으라고 있는 것 같고, 요거는 뭐 왜 있는 거야 또? 아야, 일단 저거 열어놔 보자. 느긋하게 가서 들이박아. 아, 버섯이 나오네. 아이, 수영 참 잘 좀 해봐. 야! 오케이. 아, 수영할 때마다 이 어금니 걸리네. 오케이, 그럼 다시 올라가 보자. 저기 중간에 별 먹으면 어떻게 되나? 되겠지? 그러니까 먹으라고 있는 거겠고. 잘 조준해서. 가만 보니까 저기 꽃이 있었네 밑에. 일단 스타 냅다 잡자. 빠바바 별 먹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스타랜다 저거 파이어 챙겨가지고 돌아가는 거였구나. 왜 저걸 아까 못 봤지? 시야 정말 좁아. 아무튼 다 잡았고 파이어도 챙기고 돌아가자. 빰빰빰빰. 우와. 붙나? 아, 뭐. 아, 붙었다. 오케이. 아, 기분 좋아. 아이, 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자. 입장. 뭐 있나? 마귀가 있네. 도망가지 마. 그렇지. 친절도 하셔라. 바로 앞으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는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물속은 엔간하면 가지 말고. 가지 말라고. 넌 여기서 뭐하냐? 호수 바닥 내려가게 하는구나. 아, 바뀌네. 가보자. 나도 그래. 물고기, 징그러. 아, 문어, 아, 문어랜다. 오징어. 제발 얌전히 내려가게 해줘. 이쪽이야? 아, 숨은 좀, 아, 몰라, 그냥 가. 가다 보면 어디 채운 데 있겠지. 없나? 에이, 열어? 열어. 이건 뭐야? 뭐가 안으로 가? 가봐, 가봐, 그래. 아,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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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번엔 위로? 아닌 것 같은데. 막힌 거 아니야, 이거? 막혔자. 다시 아래로? 내가 뭐 빠뜨렸나? 먼저 뭘 해야겠지? 위에 저기 뭐 해파리 같은 것도 보이고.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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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야자, 야야, 야야야, 아자. 아하. 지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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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 흐흐흐흐. 올라가자. 이번엔 나가면 되겠지, 그냥. 후. 유령선 앞으로 왔네. 어떡해. 어디 동전 없나? 동전 없니? 없나 배? 일단 그럼 얘를 이쪽으로, 비쪽으로 유인하자. 일로 와봐. 안 와? 뒤돌아오면 뭐냐?
아야. 야. 응? 저 왜 안 변하냐? 안 변하냐가 아니라 왜 안 죽냐? 네. 몰라. 어떻게 코인으로는 먹긴 먹었으니까 내 목적은 달성했어. 됐어. 이제 배로 올라가야 되는 거지. 요 위에는 뭐 없어? 아, 저기 책 있네. 저거 먹고 가야지. 우후. 자, 그렇지. 승선, 승선, 승선. 뭐 없나? 있나? 한번 봤던 친구가 또 나왔네. 아, 뭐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여기 뭐 없나? 응? 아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내 공격수단 어디 갔어? 응? 아, 여기도 벽이 있었구나. 야, 아니 저거는 넘어가는데 나는 못 넘어가? 그런 거 있어. 아, 잘못 던졌다. 이런. 아, 다시 줘봐. 그렇지. 어디, 어디, 어디. 가자. 두 대 더 남았나? 빠라빠라빠라빠. 요거 던지는 거는 튕겨 나오는구나. 주먹질은 안 되나? 하지 말자. 괜한 짓 하지 마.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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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갔어? 나갔어, 껍데기? 이런. 주먹. 아, 막네? 허허. 제주도 좋아라. 야, 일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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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두 대. 아, 왜 올라가? 내려와. 어, 친구도 부르네? 난 부를 애도 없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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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아, 뜨거. 아, 잡고 있던 걸 놓치는구나, 마지막에. 왜 그래? 왜 그래? 히히히. 껍데기 줘, 껍데기 줘, 껍데기 줘, 껍데기 줘. 옳지, 옳지. 가자. 아니, 또? 세대 맞았잖아. 이런. 히히히히히.
히히히. 깝지, 깝지, 깝지. 자, 앞으로 와. 아, 착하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지팡이 놔주는 거야? 아, 이번에는 스타구나. 아니, 뭐 스타가 목적이었지 참. 빠빠빠빰. 이야. 몇 개냐 이렇게 해서 56개. 목표까지가 몇 개였지? 60개였나? 일단 저장하고 가자, 가자, 가자. 다른 데도 구경 가봐야지. 여기. 그러고 보니까 여긴 전진기지가 안 보이네. 캐논 플릿 갤럭시. 또 신기하게 생긴 게 나왔네. 빔, 빔, 빔. 빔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가 쏠 때나 재밌지. 맞는 입장 되면은 영 아닌데. 그리고 또 엄청 많네. 가는 길에 몇 번 떨어질 것 같다. 느낌이 온다. 야, 시작부터 압박을 하네. 오후후후후. 왜 내 몸이 노래진 것 같냐? 우후후후후후. 우후, 어떻게 올라왔어? 아, 야, 잘못 찍었다. 잘못 찍었다, 잘못 찍었다. 어떻게 됐다, 그때. 어우, 크다. 뭔 로켓 같은 느낌도 드냐? 에? 아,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응? 응? 일단 얘네를 잡으면 되나? 잡게 해줘. 잡고 침착하게 생각해봐. 맵을 도는 건지 얘네를 잡으면 되는 건지. 아이 좀, 아우. 아, 잡으면 되는 거였구나. 들어가, 들어가. 우후. 아하. 또 이런 거구만. 일단 먹을 건 먹고. 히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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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여기서는 짜부 안 되게 봐가면서 하면 되겠지? 짜부까지는 아니구나. 벽 타고 올라가는 거구나. 기네 생각보다. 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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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호이야. 아!
그 욕심 부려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떨어지긴 하고. 에이, 이번엔 먹어야지. 잠깐, 이쪽 먼저 뛰는 게 맞았냐 근데? 오케이. 후. 먹으면 됐어. 먹으면 됐어. 다시 좀 기다리다가 가자. 우후. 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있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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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오지마. 여기 왜 급해가지고 그래. 아, 그래도 지금 아니면 언제 압살을 해보겠어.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게 한 번에 움직이는 것도 아니라는 것도 알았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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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왜 이러냐 여기. 생각보다 빨리 가야 되겠는데. 여기서 가자. 히히. 이러면 또 중력이 바뀌나? 옆으로 되네? 한 번 더 못 쳐? 아, 둘 중 하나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는 이렇게 가는 거였고. 어허허허. 또 깔린다, 또 깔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번에도 옆으로 돌아가는 건가? 아하. 이번엔 타이밍 맞춰서 뛰어서 올라가라고. 오. 야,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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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까셨어, 까셨어. 오. 벽인 줄 알았는데. 아! 타이밍 참. 이히, 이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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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뭐야? 밖으로 나온 거야? 뭐야, 뭐, 갑자기 튀어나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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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막 밖에 대고 있는 것 같아. 응. 아야. 한 번 더. 아. 아. 야, 잠깐 밑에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나 죽어 이러다가. 이렇게. 나와라. 방법은 알았으니까 뭐. 밑에 바닥 보다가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니까 바닥만 안 보면 돼. 그렇지? 안 그냐? 안 그냐고. 어?
잡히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이건 또 뭐야? 아, 내려오는구나. 옆에 매달리면서 올라가면 되는 거지 이거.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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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후. 뭐 폭탄을 가지고 밑에 있는 버섯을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괜한 짓 하지 말자. 이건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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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나마 제일 할만하네 이게. 여기 또 뭐 길이 왜 이래? 응? 어디로 가야 돼? 발판을 깎아먹는 그런 건가? 여기 뭐 있어? 일로 돌아 올라가야 되나? 그렇지? 요런 길 따라 끝으로 갔었지, 별이? 근데 여기서 안 닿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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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뭐가 있다 또? 뭐지? 일단 저 킬러를 한번 써먹어야 될 것 같긴 하니까 이쪽으로 끌고 오자. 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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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쪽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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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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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이! 안 보이는 데서 그렇게 나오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야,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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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오케이, 코인 하나 먹었으면 됐어. 침착하게 다시 이쪽이요. 에헤 에헤 에헤. 아, 잠깐, 잠깐. 아, 됐다. 아, 이러면 물이 차오르는구나. 에? 발판이 되는 거야? 그건 아닌 것 같네. 일단 다시 올라가 봐. 막 뭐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하나 더 있나? 이런 게? 높이가 안 되잖아 아직. 그걸 찾아야겠네 그럼? 일단 킬러가 저렇게 사방에 깔린 걸 봐서는 아닌가? 수영 좀 하면서 맵 상황 좀 보자. 저걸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구나 이번에는. 알았어 알았어. 이쪽이지 그럼. 거북이도 있다.
야, 오랜만에 보는 거냐? 아닌가? 아, 하지마. 아, 이걸 왜 못 찍어? 그렇지, 이렇게 찍었어야지. 오케이. 이걸 타고 가자. 아, 이쪽이 아니구나. 시작점으로 돌아가고 있어, 왜? 가자. 어여와. 갑시다. 하지마. 아, 버스가 갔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 앞인 것 같은데 뭐. 이? 버섯 저거 굳이 먹어야 될까? 그냥 갈래. 먹다 죽었다. 후, 후. 아하! 역시 이게 제일 할만해. 아유. 빠바바밤. 다음은 그럼 하나 남은 게 몇 개짜리였냐? 아무튼간에 하나 남은 거 걸로 가봐야지. 그러고 보니까 꼬르륵 거시기도 하나 나왔었잖아. 아, 근데 스타가 모자라니까 그건 어쩔 수 없고. 가자. 여기 52개짜리. 여긴 뭐야? 헬 프로미넌스? 이름부터가 빡세 보이네. 빰빰빰빰빰. 헬 프로미넌스 지옥 껍질을 통과하라. 에이. 스타 많다. 그래서 당연히 열심히 챙겨 먹어야지. 뭐 용암만 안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불 올라오는 거 좀 조심하고. 간단해 간단해. 저런 거 날라오는 것도 좀 조심하고. 이렇게 쓱 돌아가면 되는 거지 뭐. 베레뱀. 길이 어디야 근데? 우우우우우. 용암이 참 이상하게 솟아오르네. 뭐야? 가라앉는 거냐 이거? 가라앉네? 무섭게 왜 이럴까? 그런 거 있으면 나 저기 당황해가지고 더 못해지는데. 그런 건 좀 자중해줬으면 좋겠어. 옆으로 가자. 이건 뭐야? 오, 깜짝이야. 여긴 찍어? 돌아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아, 참 그 타임에 거기서 나오는 건 너무하지 않냐. 기다려. 다시 가. 후, 허. 오케이. 이건 뭐야? 코인 먹는데요? 아야. 가자, 가자, 가자. 오. 이거 못 맞췄으면 나 저기 빠지는, 우와. 예, 괜찮다. 넌 나중에 다시 오자. 일단 나는 여기 목적지로 갈랜다. 잡아줘, 잡아줘. 이쪽이지. 저쪽으로 갈래. 이쪽으로. 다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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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야, 잡아줘, 잡아줘. 네? 아, 닿는구나. 위히. 또 환승? 환승. 맵 이쁘다. 무시하라. 그냥 바로 타면 되는 거지. 뭐 없지. 뭐 이렇게 별사탕이 많이 있나 몰라. 이번엔 스타 쪼가리 하나. 애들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 해가지고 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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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이었네. 어우, 놀래라. 3개, 4개. 마지막 어딨냐? 저기 있다. 다스. 정반대로 가야 되네. 히히. 가자. 도착이지 이러면. 오, 뜨거 뜨거. 보기만 해도 뜨거. 예. 아, 무너지게 생겼다 싶었는데 진짜 무너지네. 여기도냐? 여긴 아니지. 됐어 그럼. 여기 또 무너지게 생겼다 어째? 그럴 줄 알았다. 그래도 친절하게 무너지네. 가야 될 방향으로. 또 뭐야? 싸그리 싹 다 무너지나 설마? 빨리 가야 되는 거야? 가라앉네. 조금만 깨먹고. 오. 아, 이래가지고 시간 걸리라고 먹을 걸로 유혹하는 거였구나. 그래서 많이 있는 거였구나. 네, 이건 어우. 잠깐만. 어우. 저기 밟고 가는 게 더 편하긴 했겠지? 근데 그냥 가자. 이 어디로 가? 올라가. 밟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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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아, 먹고 싶은 거 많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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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도. 그냥 갈까? 여기 버섯도 보였던 것 같은데 일단 가자 그냥. 버섯은 너무 위험하다. 옆길 쓰는 나 도저히 못 하겠어. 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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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으아. 먹을 걸 그랬나 그냥? 두 대. 지금 보니까 마리오 주먹이 얼굴보다 크네. 얼굴만 한 건가? 아무튼. 허허. 아니, 그렇게 따지면 몸이 얼굴만 하긴 하니까. 뭔 소리라는 거야?